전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나는 세상에서 한 가지 비참한 일을 보았다. 아끼던 재산이 그 임자에게 오히려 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다. 어떤 사람은 재난을 만나서 재산을 다 잃는다. 자식을 낳지만 그 자식에게 아무것도 남겨줄 것이 없다. 어머니 태에서 맨몸으로 나와서 돌아갈 때는 맨몸으로 간다. 수고해서 얻은 것은 하나도 가져가지 못한다. 또 한 가지 비참한 일을 보았다. 사람이 온 그대로 돌아가니 바람을 잡으려는 수고를 한들 무슨 보람이 있는가. 평생 어둠 속에서 먹고 지내며 온갖 울분과 고생과 분노에 시달리며 살 뿐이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너무 좋다. 이 말씀이 정말로 눈물나게 감동적이다. 예수 믿기를 잘했다. 이런 귀한 말씀을 주시다니 얼마나 감사한가. 이 말씀을 보고서 행복을 느꼈습니다. 불신의 허무함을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세상에서 한 가지 비참한 일을 보았다. 아끼던 재산이 그 임자에게 오히려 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다고 했습니다. 돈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되는 세상이지만 재물을 가졌기 때문에 가난하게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 자녀 중에서 한 명이 시각장애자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현시가로 몇 억 되는 땅을 그 장애자 딸에게 줬습니다. 그 당시야 그래 비싼 땅이 아니지만 지금은 비싼 땅입니다. 그 당시 딸은 혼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늙어서 짝을 만났지만 형제들이 혼인신고를 못하게 합니다. 혹 재산이 그 사람에게 갈까 해서입니다. 형제들이 그 땅을 가지려고 노리고 있습니다. 나라에서 주는 돈도 그 땅 때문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땅 위에서 허술하게, 허술한 집에 가난하게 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땅 주인이 아니었다고 하면 매달 생활비를 나라에서 받습니다. 의료보호 일종이 되어서 병원 치료비도 거의 무상으로 됩니다. 예전에 사셨던 그분의 아버지가 어찌 이런 세상이 올 줄 아셨겠습니까? 사랑해서 준 것인데 오히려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랜저 타고 다닌다고 사람을 죽였습니다. 고급 승용차를 타고 자기 차를 추월해 간다고 앙심을 품고 산탄총으로 쏘아 죽였습니다.
경차를 탔더라면 죽지 않았을 겁니다. 소유한 것이 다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소유했기 때문에 불행합니다. 십사 절에 어떤 사람은 재난을 만나서 재산을 다 잃는다. 자식을 낳지만 그 자식에게 아무것도 남겨줄 게 없다. 남겨줄 것이 없다. 라고 했습니다. 재물은 있다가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부자가 망하기도 합니다. 사업이 망하기도 합니다. 재물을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십니다. 부자가 재산을 잃어버립니다. 자신이 노력한다고 재산을 지킬 수 없습니다. 재산을 계속 가지고 있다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십오 절에 어머니 태에서 맨몸으로 나와서 돌아갈 때도 맨몸으로 간다. 수고해서 얻은 것은 하나도 가져가지 못한다. 십육 절에 또 한 가지 비참한 일을 보았다. 사람이 온 그대로 돌아가니 바람을 잡으려는 수고를 한들 무슨 보람이 있는가라고 했습니다. 재물은 이 땅에서만 쓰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다음 세상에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가지고 갈 것도 아닌데 이 세상 것을 얻으려고 너무 발부둥 치지 말아야 합니다. 먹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일하면 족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선행을 하고 하나님께 바쳐서 다음 세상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불신 세상에서는 천국으로 송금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 천국에 가지 못하는데 선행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천국 간 사람이라야 그가 한 선행대로 천국에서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고 애쓰는 것은 다음에서, 다음 세상에서 영광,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많이 일해서 하나님의 뜻을 늘 이루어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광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광을 누려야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행한 모든 것을 하나님은 아시고 보상해 주십니다. 십칠 절에 평생 어둠 속에서 먹고 지내며 온갖 울분과 고생과 분노에 시달리며 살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살이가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악인이 전쟁을 일으켜서 수백만 명이 죽습니다. 독재자가 자기가 계속 통치하기 위해서 죄 없는 자기 백성을 수없이 죽입니다. 배가 고파서 도망가는 사람도 잡아서 죽입니다. 이런 독재자를 돕는 악인들도 수없이 있습니다.
악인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죽임 당한 자의 가족들과 친지들이 이 독재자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을 당했습니까? 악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나라 전체가 고통을 당합니다. 힘이든 권세든 재력이든 가진 자는 사람을 살리고 섬겨야 합니다. 군림하고 착취하고 빼앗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가진 자는 더 중한 심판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지 못하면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악인들이 이 세상에 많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으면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세상에 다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살면 이 세상이 행복합니다. 여기도 천국입니다. 촌음을 아끼고 티끌을 모아서 티끌도 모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나라에서 누릴 영광을 쌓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불신 가운데 고통당하는 자들이 구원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오늘 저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군대도 갔다 오지 않고 국회의원 하겠다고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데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 거리가 되게 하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모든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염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